뭐야? 뭐하냐?
저 여자.
킬러로 길러진 소녀의 복수를 그리는 니키타, 한나, 그리고 콜롬비아나와 유사한 설정의 김옥빈 주연의 악녀. 현재까지는 1분 남짓의 예고 영상만이 하나 공개되었고 칸 영화제 경쟁 부분에 진출했다는 것 이외에는 큰 사전 정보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 역시 특별한 정보 없이 예고 영상에 20초 정도 짧게 등장하는 액션 장면을 통해서 어떤 액션이 펼쳐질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줄게. 당신이 날 어떻게 만들었는지.
예고 영상은 1인칭 시점 또는 상대방 시점의 스테디캠을 이용한 촬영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원빈의 아저씨, 하드코어 헨리 등에서 사용되었던 방식이며 관객의 입장에서는 마치 주인공인 듯 또는 상대역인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 촬영 기법입니다. 또한 악마가 보인다에서 사용되었던 카메라의 round moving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테디캠 기법은 말씀드렸듯이 관객이 영화 속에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지만 이것이 지속적으로 사용되고 오래 보여진다면 관객의 입장에선 굉장한 시각적 피로감 그리고 지루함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인상적인 액션 장면일 테니 예고에 삽입한 것은 당연한 것일 테고 본편에서 얼마나 지속적일지가 멋진 액션이 될 것인가 또는 지루하고 눈만 아픈 액션이 될 것인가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Round moving 기법은 다수의 상대를 대응하는 효과적인 촬영 방식이며 짧게 등장해도 상당히 롱테이크 같은 느낌을 주는 방식으로 영화에서 여러 번 등장할 가능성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이니 우려할 부분은 아닌 듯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발견한 것인데 화면을 덮어서 컷을 나눠주는 방식을 사용했네요. 그렇다는 것은 이 씬이 상당히 롱테이크로 표현될 것이다 라는 것이 첫 번째, 그리고 김옥빈의 체력 안배를 위한 방식일 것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것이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짚어낼 수 있었는데 어떤 방식으로 액션이 진행될지는 예고편이 더욱 공개되고 영화 본편을 통해서 확인해봐야겠지만 간절히 바라는 것은 트레이닝을 열심히 한 김옥빈의 노력을 짓밟아버리는 컷을 조각내는 방식만은 등장하지 않기를 바라는 입장입니다.
당신이 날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
지금 보여줄게. 당신이 날 어떻게 만들었는지.